자, 오늘은 뭐 하는 거를 좀 써볼 거냐면, 어, 레이어 활용을 좀 보도록 할 거예요. 레이어, 지브러쉬 상에서의 레이어는 뭐가 있냐면, 이 옆쪽에 보면 이게 레이어가 나와 있는데, 일종의, 어, sculpting 한 거를 따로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띄워놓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레이어 일단 간단하게 만들어 보고, 자, 레이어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알이씨가 옆쪽에 떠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녹화되고 있다. 그리고 이제 효과를 넣기 위해서 적당히 하나 고른 다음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가 좋을까나. 레이어. 레이어, 이 브러쉬에도 레이어가 있는데 요거, 요걸로 써보죠. 그리고 패턴은 알파를 요걸로 넣고, 그리고 좀 더 뚜렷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lazy step 줄이고 범위 증가시키고, 브러쉬를 좀 작게 해서 위쪽에 줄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이렇게 쫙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따라가도록. 자, 그래서 이렇게 줄을 넣었는데, 어, 지금 넣은 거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면 개수가 못 따라가서 이거가 디테일이 아직 안 사는 것 같거든. 그래서 면을 증가시키겠습니다. 일단은 레이어 녹화는 중단해 두고, 자, 이걸 한 번 더 클릭하면 이렇게 꺼집니다. 그럼 중단이 된 거예요. 레이어 안 보게 할 수도 있고, 여기는 내용이 없는 겁니다, 현재. 자, 컨트롤 D를 눌러가지고 여기 divide 해주고, 칠백만 개쯤 되면 이제 드래그 해주면, 아, 이제 부드러워졌죠? 조금 부드러워졌는데 아직은 좀 꺼끌한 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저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, 자, 이거 튀어나오는 강도는 사십오, 그리고 브러쉬의 사이즈는 요거보다 조금 작게, 그리고 브러쉬의 모양은 좀 부드럽게, 여기에서는 요 정도면 되겠는데, 네, 됐죠? 요걸로 하면 되겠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더 얇게 해서 한 세 줄 정도 이렇게 똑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따라가도록 이렇게 해볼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이거보다 더 볼록 튀어나오게 해야 되니까 강도가 증가돼야 되겠고, 음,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때, 자, 이제 레이어를 켜고, 자, 여기 요거를 켜가, 켜가지고 <laughs> 안 켜지는데? 잠깐만요. 보이게 하고, 어, 그 다음에 키고, 어. 꺼져 있어서 안 보이는 상태니까 녹화가 안 되지. 예. 자, 이렇게 해두고 그 다음에 그려볼 겁니다. 이렇게 쭉 해가지고 한 줄 그리고, 그 다음에 또 쭉 해가지고 한 줄 또 그리고, 이게 천천히 가도 괜찮거든요. 왜냐면 저 빨간 줄이 내가 이거를 천천히 긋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막 튀는 거를 방지해 줍니다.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정교하게 가도록 천천히 따라가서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띄고 보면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 보이죠? 자, 그럼 이렇게 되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거 녹화를 꺼주세요. 그럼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, 요게 지금 이게 뚜렷해지는 정도, 그죠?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? 포토샵에서의 투명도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백 퍼센트로 해놓으면은 현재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백 퍼센트 적용이 되는 거고, 그거를 쭉 줄여서 한 영 점 오쯤 놓으면은 오십 퍼센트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어차피 이걸 줄일 수 있으면 그럼 세게 표현하는 게 좋겠어요? 약하게 표현하는 게 좋겠어요? 세게 표현하는 게 좋겠죠. 예, 세게 표현해서 이걸 넣을 수 있다. 자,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어? 나 이거 긋기 전에 이 밑에다가 잔주름 표현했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라고 할 수 있죠. 그럴 때 어떻게 해요? 이거를 얘 알이씨가 꺼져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눈을 일단 꺼놓고 여기에서 아 맞다 주름 이러고 주름을 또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. 좀 더 맞다 여기 좀 더 이렇게 또 튀어나와야 되는데 깜빡했다. 이런 식으로 주름을 넣어야 하는 거를 깜빡했었다. 여기도 그래가지고 일단 대충 해, 해놓고요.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잔주름 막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표현들이 있었는데 깜빡한 겁니다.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넣어야 돼. 이거 다 표현하면은 보통 이렇게 표현할 때 이 줄 거는 거 보통 어떻게 돼요? 제가 막 시프트 누르고 막 드래그 했잖아요. 당연히 다 퍼지겠죠. 근데 우리는 뭘로 해놨습니까? 이거를? 레이어로 해놨죠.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보여지게만 딱 누르면 어떻게 돼요? 이게 그대로 이 위에 살아서 나온다. 그죠? 그리고 다시 어 생각해보니까 이 구간은 좀 약하게 빼줘야 되겠어 하면은 이 구간만 따로 또 편집하면 되겠죠. 예, 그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따로 넣어서 할 수 있습니다. 레이어를 쓰면은. 그래서 뭐 옷 위에 뭐 막 문양이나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그 문양 밑에 쪽에도 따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 레이어를 적극 활용해 가지고 활용하면 되겠죠. 요거 잊지 마시고 기억해 뒀다가 작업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게 끝나면 그냥 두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모든 레이어 합친 후 삭제한다고 그러죠. 레이어 통합을 눌러줘야 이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, 여기. 그래야 이게 서브 툴에서 완전히 적용된 상태로 남는 거고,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거는 어, 여기가 따로 되는 게 아니라 합쳐져 있기 때문에 Shift 누르고 들어가면 여기도 다 이렇게 똑같이 편집이 되게 된다. 알겠죠? 그래가지고 요거 합치는 그 단계도 잘 조정하셔야 됩니다. 아무 때나 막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작업이 완료됐고 이거를 그대로 끝낼 때가 되었다 라고 생각되면은 그때 이제 하면 되겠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 사이즈면 되나? 이쯤 해가지고 이제 여기도 동시에 이렇게 금을 그어줘야 됩니다. 아, 그러면은 천천히 가죠, 천천히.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마무리를 지을 수 있다. 그죠? 이렇게 가능하겠죠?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.